2018년 3월 15일 목요일 새직업 창직 동호회의 새직업 창직 방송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대전에 오늘 새벽부터 비가 와가지고요. 아주 촉촉이 젖었습니다. 대신에 이제 비가 오면 날씨 아무래도 기분은 조금 다운되죠. 예. 오늘 좀 늦었습니다. 자, 오늘 유튜브 라이브 방송 제목은 왜 융합, 공유, 상생 실천해야 하는가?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반갑습니다. 찐님. 네, 고맙습니다. 2007년 시작된 디지털 순성혁명 이전을 일방소통의 결핍의 시대, 선천시대라고 말하고요. 페이스북, SNS의 시작으로 쌍방향 소통이 가능해지고 이제 모든 것이 넘쳐나는 과잉의 시대. 예. 네, 맞습니다. 이발 깔끔하게 이발 좀 했죠. 예. 고맙습니다. 그리고 과잉의 시대가 이제 태초 이래 이제 서민들의 세상, 이 소비자, 을들의 세상, 우리 시민, 국민들의 세상이 이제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이 이제 후천시대입니다. 그러면 선천시대는 어떻게 살았냐? 갑과 을 주종관계의 기득권들과 이제 우리 조선시대의 양반과 쌍놈처럼 고용인과 피고용인 이렇게 기득권들의 세상이었습니다. 월급 주는 사람 맘대로, 가진 사람들 맘대로, 그리고 피고용인은 이제 노예로 살 수밖에 없었던 이런 수직구조 세상이었죠. 그러나 이제 과학의 발달로, 모든 문명의 발달로 세상은 진화해서 이제 을들의 세상이 비로소 시작이 된 거예요. 진짜 주인, 이 백성들, 국민, 시민들의 세상이 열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완전히 천지개벽이 된 거죠. 수평구조에 다 함께 잘 사는 세상은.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는 방법도 이제 다 변화를 해야 되는 것이, 변화, 발전, 진화시켜야 됩니다. 선천시대와 후천시대의 차이. 예. 선천시대는 고용인이 시키는 대로 했다면 이제 후천시대는 우리가 주인공, 주역, 주인이 돼서 스스로 다 함께 잘 사는 새로운 세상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러려면, 예, 우리 다 함께 잘 사는 을들의 새로운 세상을 만들려면 이제 기득권 구태 세력들과 이제 갈등 대립이 일어날 수밖에 없어. 충돌. 예. 우리가 우리의 세상을 만들려고 하는 것을 저들이 인정하지 않죠. 우리 스스로 해나가야 됩니다. 새로운 세상에 의병 독립군이 돼서 자영업자 중서민들한테 알리고 설득하고 다 따라오게 해서 융합공유 상생 실천을 해서 다 함께 잘 사는 하나의 꿈, 하나의 팀, 하나의 플랫폼을 만들어 가야 됩니다. 수직구조에서 수평구조. 그런데 수직구조에서 평생 살아왔기 때문에 우리 주변에 이 새로운 직업, 새로운 일자리를 전파하다 보면 지금까지 각자 살아왔던 것 때문에 왜 융합을 해야 되냐, 왜 공유를 해야 되냐, 왜 상생을 해야 되냐. 오히려 좋은 얘기, 좋은 아이디어를 받아들이고 고맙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핀잔을 주고 더 왕따시킵니다. 왕따시켜요. <laughs> 주변의 구태 시민들이 새로운 걸 하시는 분들을 왕따시킵니다. 그래서 자꾸 자신들은 구태의 방법으로 하니까 계속 잘못된 데 투자하고 투기에 투자되고 뭐 계속 속고 그나마 먹고 살려고 좀 모아놨던 걸 인생 후반전에 다 까먹는 거죠. 이 물질, 상품, 이 돈에 눈이 멀어서 만나면 안 되는 사람들과 함께 만나고 해서는 안 되는 짓들을 하고 이기주의, 물질 만능주의, 완전히 오염이 돼서 그런 상태로 4차 산업의 새로운 행운 대운 만복을 받겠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간단한 예로 비트코인 하나만 가지고 얘기를 해보자고요. 비트코인이 왜 생겼나? 세상의 진화로 생겼습니다. 그 누구도 미국의 패권주의, 미국의 달러 가지고 장난치는 것을 못하게 새로운 시장 원리에 맞게 운용될 수밖에 없는 새로운 화폐가 생긴 거예요. 이제 이 비트코인이 세계 질서를 바꿔놓을 겁니다. 그런데 이 새로운 것을 먼저 알아차린 눈치챈 사람들이 네트워크 다단계에서 막 시민들, 국민들을, 소비자들을 혼란에 빠뜨리는 거죠. 투기의 대상으로.
비트코인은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이걸 해킹을 해가도요. 해킹 많이 당하죠. 초창기라 보안의 문제 때문에 해킹을 해가면 가도 써먹지를 못합니다. 만약에 쓰면, 사용을 하면 그 출처가 다 드러나기 때문에, 예, 50년이 지나도 100년이 지나도 훔쳐간 거, 해킹한 거, 도둑질한 거 다 드러나요. 그렇기 때문에, 예, 도둑질을 해가지고 써먹지를 못합니다. 지금 4차 산업시대에 이 투명한 세상이라는 것은 모든 것이 다 공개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예, 도둑질도 못하는 것이고 나쁜 짓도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나쁜 짓으로 부와 성공을 이루겠다? 웃기는 얘기죠. 그런 방법은 없습니다. 이제 앞으로 이 4차 산업에 관련된 비즈니스, 사업, 또 직업, 일자리에서 나쁜 불법적이거나 편법으로 만약에 부를 쌓으면 결국 거기에 시간 낭비하고 결국에 또 벌금 내고 하면요, 배보다 배꼽이 더 커요. 절대로 이제 그런 생각을 빨리 버려야 돼요. 그리고 이제 빨리 새 세상에 맞게, 예, 신패러다임을 갖추고 융합, 공유, 상생 실천하자고 하는 사람들의 방법, 사업에 동참하셔야 합니다. 동참하시기 어렵겠죠. 새로운 것이라 뭐 잘 이해하기도 어렵고 힘들 거예요. 그렇지만 세상에 공짜가 없습니다. 세상이 바뀌었으면 당연히 거기에 합당하게 공부를 해야 돼요. 옛날 같으면 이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새 직업 새 일자리 이렇게 안내하는 이 강의 같으면 1,000만 원, 1억씩 받아야 되는 프로그램이에요. 그런데 공짜로 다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이 모든 것을 알게 되시면, 예, 공유경제를 알게 되시면, 예, 돈을 받으면 사기꾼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돈을 안 받고 제가 배운 것처럼 그대로 전 국민에게 나누어 드리는 거죠. 그래서 이것이 사랑 나누고 자비 베푸는 비즈니스 사업인 것이고, 이 사업의 이름이 지혜노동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참 제가 이 공부를 하고 나서 유튜브에 보면 뭐 청년 창업이다, 무슨 뭐 컨설팅을 해준다 하면서 뭐 몇십만 원, 작게는 몇십만 원부터 몇백만 원 받는 걸 보면 <laughs> 참 웃겨요. 어? 또 그분들 얘기 들어봐야 되질 않아요. 응? 대전의 비근한 예로 대전 분들 다 아시는 것처럼 대전의 유천시장 문제 잘 아시죠? 청년 창업했는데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또 컨설팅 업체들한테 도움을 받아서 창업을 해요. 응? 대전의 상권 좋은 둔산동, 또 대학가 근처, 또 도안 신도시, 노은동, 계속 신도시 주변에 주상복합 상가가 엄청나게 생겼죠. 예, 거기에 비싼 가맹비 내고 프랜차이즈 이런 거 합니다. 거기에서 살아남는 율이 몇 프로나 돼요? 이제 10%도 안 돼요. 왜 그럴까요? 모든 게 넘쳐나서 그렇습니다. 대전에 유명한 파리바게트만 해도 몇 군데가 있습니까? 또 뭐 유명한 음식점들, 거의 대부분 프랜차이즈죠. 너무나 넘쳐나요. 그래서 개업을 하고 뭐 두세 달, 뭐 길게 하면 한 뭐 5, 6개월 정도는 조금 이름값을 하는데 그 이후에는 발길이 딱 끊기는 거예요. 그분들이 하라는 방법대로 뭐 SNS로 홍보를 하고 가격 뭐 정책에도 싸게 하고 뭐 1+1 뭐 별의별 방법을 다 써도 손님이 계속 늘어나고 계속 와주고 늘어나야 되잖아요. 근데 안 하잖아요. 왜? 손님, 고객들은 더 특별한 서비스, 더 좋은 가성비만 찾는데 그걸 어떻게 다 맞춰줍니까? 그렇기 때문에 구태 수직구조에서 배운 마케팅, 상술, 이제 안 되는 것이죠. 그런데 거기에 속아서 돈 내고 1년도 못 가서 다 자영업자들 거리로 나앉고 또 빚지고, 이게 지금 현실이에요. 이러한 현실에서 가장 지혜로운 현명한 선택이 뭐겠습니까? 지금은 창업을 할 때가 아니라 공부를 할 때입니다. 공부. 세상의 변화, 자연법칙을 공부를 할 때예요. 어떻게 해야 이 미래에 다 함께 잘 사는 이 좋은 세상을 함께 공유할 수 있을까? 나도 잘 살고 내 주변도 잘 살고 우리 자녀 후배들까지, 후손들까지 잘 살 수 있는 방법. 이것이 후천시대거든요. 즐겁고 신나게, 아주 풍요로운 세상이에요. 근데 풍요로운 세상에 구태 수직구조의 지만요, 기득권들의 뭡니까, 이 안내, 이 컨설팅으로 오히려 깊은 수렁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제일 먼저 빨리 거듭나야 될 것이 뭐냐면, 예, 융합, 왜 융합을 해야 되는지, 공유해야 되는지, 상생을 해야 되는지, 그걸 빨리 깨달으셔야 돼요.
그래야만 새로운 비즈니스, 새로운 사업, 새로운 경제, 새로운 정치, 새로운 것을 만드는 사람들과 함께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수직구조에 살았던 것처럼 나 혼자 내 것만 이렇게 챙기던 사람들, 나만 열심히 해서 잘 살던 사람들, 이 사람들은 이제는 이 4차 산업 시대는 안 맞아요. 이젠 나도 잘 살아야 되지만 내 가족, 내 이웃, 주변 다 함께 잘 살아야 돼요. 그래서 뭉쳐서 집단지성을 만들어서 이 가치를 분배하는 것이죠. 100명이 모이고 1000명이 모이고 10,000명이 모이고 10만 명이 모이고 이제 뭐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모여야 산다는 걸 깨달으면 이제 다 모이지 말라고 해도 모일 거예요. 자, 우리 지금 새 세상, 새 경제, 새 정치 창조 동지분들, 저와 함께 하시는 분들, 우리도 또 다 달라요. 융합공유 상생을 하는데 융합공유 상생하는 방법을 지금까지 안 해보다 보니까 각자 배운 대로 따로따로 합니다. 어떤 분은 자기 편만, 어떤 분은 구태 방법처럼 아무나, 무슨 네트워크 다단계처럼, 또 어떤 분은 좋은 기회라고 자기가 진짜 이쁜 사람들만 골라서, 이렇게 방법들이 참 다양해요. 근데 그 중에서 누가 가장 효율적으로 부와 성공을 빨리 이룰 것 같습니까? 예, 진짜로 사랑과 자비를 나누고 베푸는 사람. 왜요? 진짜로 사랑과 나눔을 베푸는 진짜여만 시민들, 국민들 눈에 그것이 동감, 공감이 되고 또 흡족해서 함께하고 싶은 마음이 움직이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오늘 그 융합공유 상생 실천하는 실천 방안으로 우리 대전의 자영업자들을 위해서 신자영업 운동본부를 만들 계획인데, 신자영업 운동본부는 7가지 이 사랑 실천을 함께 배우고 실천하는 건데요. 7가지가 첫째, 많은 사람들을 모으는 인적 인프라 구축 사업에서 성공하려면 리더가 돼야죠. 리더가 되려면 첫째, 예의가 있어야 됩니다. 둘째, 배려. 함께하는 분들이 조금 부족해도 함께 계속 기회를 줄 수 있는 배려, 예의, 배려, 그 다음에 예의, 배려, 희생. 희생보다는 양보, 양보가 먼저죠. 함께하는 분들과 함께 양보, 또 그 다음에 희생, 그 다음에 봉사, 사랑, 자비, 이렇게 7가지 실천 항목. 이 7가지를 잘하는 사람이 이제 미래의 부자가 되는 거예요.
제가 택시 안에서 우리 택시 고객들한테 예의 바르고 또 좀 섭섭한 게 있어도 배려하고 양보하고 또 좀 가기 싫은데도 가야 되고 희생 좀 하고 봉사하고 어르신들께 봉사도 좀 하고 사랑과 자비 나누고 이렇게 했을 때 우리 고객들이 참 좋아하겠죠. 그래서 제가 하는 일이라면 무조건 응원하고 또 함께 하려고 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저도 마찬가지고 이 방송을 보시는 우리 제 팬 목사님, 또 스님들, 종교인들, 또 정치인들 다 마찬가지입니다. 다가오는 6.13 선거에서 이기려면 마찬가지로 이 7가지 항목의 실천을 진짜로 잘해야 됩니다. 그래야 진짜 존경받는 정치인이 될 수 있는 것이고요. 기업인도 마찬가지고 우리 주변에 새로운 사업을 하시는 사업자들도 마찬가지고 전 국민이 마찬가지입니다. 전 국민이 이제 과거처럼 경쟁하고 갈등하고 대립하던 그런 세상에서 이제 융합 공유 상생하는 새로운 세상에 합당하게 이제 정말 사람답게 멋진 사람이 되는 수행을 해서 정말 멋진 사람으로 거듭날 때 또 우리 주변에 저를 아는 모든 분들이 야, 정말 멋지게 많이 변했구나, 저 친구 따라가면 뭐 먹고 사는 문제는 해결되겠구나, 이런 신뢰를 줘야 됩니다. 이런 신뢰를 주는 분들이 이제 이 4차 산업의 인적 인프라 구축 비즈니스 사업, 수직구조, 수평구조 변화하는 협동조합, 또 프랜차이즈, 또 플랫폼에서 부와 성공을 이루는 새로운 부자들이 되는 것이죠. 이런 부자들이 많이 모여서 저와 함께 집단지성을 이루면 이제 진짜 어마어마한 엄청난 가치를 창출해 나갈 것입니다. 지금 세계적으로 뭐 몇 년 안에 엄청난 부를 이룬 유니콘 기업들 아시죠? 예. 그것도 꿈이고 공상이 아닙니다. 실천 가능해지는 거죠. 부처님, 예수님, 성인, 석학을 많이 닮은 분들이 모였을 때 그 속도는 엄청나게 더 빨라질 것이고, 그 가치는 무한, 가격을 매길 수 없는 무한대의 가치를 창출할 것입니다. 예, 여러분, 왜 융합, 공유, 상생 실천해야 하는지 좀 답이 되셨습니까? 좀 이해가 되시면 좋겠는데, 앞으로 제 방송은 오늘 말씀드린 거에 대한 실제 사례, 뭐 그런 경우가 거의 대부분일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분은 또 맨날 하는 소리가 똑같다고 하는데요. 예, 뭐 교회 가보시고 절에 가보신 분들 아시죠? 맨날 똑같은 소리 하죠. 자꾸 듣고, 깨우쳐서 실천하라는 거죠.
융합 공유 상생은 부처님, 예수님, 성인, 석학들의 실천을 배우고 따라하는 겁니다. 이것이 행운대운 만복을 부르고 받을 수밖에 없는 자연법칙이고 세상 이치죠. 자연법칙, 세상 이치에 합당하고 일치된 실천을 하면 복 받는 거예요. 이미 우리가 역사에서 보고 배운 많은 부자들, 많은 영웅들이 이미 실천하고 검증하고 증명해 보셨습니다. 이것을 이제 우리 대한민국의 시민 국민들이 이제 누구나 다 함께 따라하고 배워야 하는 그런 시점이 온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만 보고 배우고 공유하면 누구나 다 풍요롭게 사는 그런 좋은 세상이 된 것이죠. 예. 결론은 싸우지 않고도 이길 수 있겠죠. 싸우지 않고도 부자 될 수 있겠죠. 예. 예. 갈등, 경쟁, 대립하는 생각은 나쁜 생각입니다. 절대로 그 갈등, 경쟁, 대립하는 생각이 떠오르시면 아, 이거는 부정적인 생각하고 빨리 깨우치시고 하루 종일 아침에 눈 뜨고 저녁에 주무실 때까지 융합, 공유, 상생하는 생각만 항상 하십시오. 어머니가 아기를 가졌을 때 태교를 할 때 항상 좋은 것만 보고 좋은 생각만 하라고 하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새로운 세상에 행운대운 만복을 누리기 위해서는 좋은 생각만 하고 좋은 것만 보고 좋은 실천만 해야 합니다. 그것을 안내하는 것이 새 직업, 새 일자리, 창직 방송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 좋은 말씀 많이 들으셨으니까 저녁 시간도 즐겁고 신나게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